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성락교회 여름 수련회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수련회를 사모하는 성도들이 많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수련회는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총 삼 일간 크리스천 선교센터와 별관, 리더센터에서 진행되며 한 주만을 남겨두고 있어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있는 전교인 수련회인 만큼 기도와 프로그램 봉사, 수련회 사전 미션을 참여하는 등 상당수의 성도들이 수련회를 사모하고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권사님과 청년들이 수련회를 사모하는 마음을 영상으로 나타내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청년 편이에요. 예배당에 들어오는데 손이 굉장히 떨리고 마음 한구석 어딘가가 굉장히 불안해요. 이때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가 파도처럼 몰려와요. 이 커피를 준 동역자에게 기쁨의 경례로 마음을 표현해요. 은혜 받을 준비 완료. 찬양과 함께하는 신나는 worship은 늘 행복하고 짜릿해요. 이 시간만 되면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물밀듯이 넘쳐요. 너무 행복한 나머지 옆자리의 영혼과 이 기쁨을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이 앞서갔어요. 이런 다윗처럼 너무 충만한 마음으로 춤을 추다가 나도 모르게 조금 오버했어요. 그럼 어때요? 행복한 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감사해요. 말씀을 기록하는 손은 비행기처럼 빠르고 앱 전환도 재빠르게 해버려요. 피곤할 땐 카페인의 도움으로 예배 시간을 지켜가요. 청년들은 요즘 이런 스마트한 방법으로 은혜로운 말씀을 기록해요. 아이쿠 이런, 하루 종일 수영장에서 봉사하느라 녹초가 된 친구에게 원수의 더러운 방해가 찾아왔어요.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동역자의 은혜까지 절대로 놓칠 수 없어요. 비장의 무기이자 예배 필수템인 이클립스로 옆 친구의 졸음을 달아나게 도와줘요. 이상 청년편이었어요. 다음은 권사님 편이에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날 생각을 하는 권사님은 썸스낵 솜사탕처럼 부푼 마음을 가지고 예배당을 들어가요. 오늘은 항상 앉던 뒷자리 대신 왠지 앞자리에서 예배하고 싶어 용기 있게 도전해보기로 해요. 두려움을 딛고 앞자리에 착석해 성경책을 펴고 기도를 하며 준비하는데 Oh my God bless you. 건장한 대학부 영혼들이 양옆에 자리를 잡았어요. 기도를 하는 것이지만 체감상 내 귀에 대고 천둥번개가 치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 큰일이에요. 귀에서 마치 피가 흘러내리는 것만 같아요. Worship 시간에도 이 둘 사이에 껴있다간 자칫 납작한 샌드위치가 될 것만 같은 느낌에 다시 평소 늘 앉던 자리로 대피하기로 해요. 찬양 시간이에요. 율동을 따라하니 입이 굳고 찬양을 하니 몸이 굳어요. 요즘 찬양은 내가 따라가기에는 조금 어려운 거 아닌가 생각해요. 생각해보니 우리 감독님 나보다 두 살 많으신 걸 자각해요. 나약했던 내 모습을 곧바로 회개하고 열심히 즐기며 끝까지 따라해봐요. 서툴러도 한 소절 한 소절 따라하는 이 찬양을 하나님이 반드시 기뻐 받으실 것을 알기에 마음은 누구보다 행복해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성락 여름 수련회로 모였어요. 세대가 다르고 방식이 달라도 우리는 긍휼로 하나 되어 충실로 함께 걷는 성락인이에요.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찬양하리. 나는 멈출 수